어? 예수님, 오셨습니까?
저희가 저녁 준비 다 해놨습니다.
시장하실 텐데 어서 드시죠.
그래, 어서 앉아 식사하자꾸나. 모두 의자에 앉거라.
네, 예수님.
예, 예수님.
어서 이리로 오너라.
아이고, 예수님 안 됩니다. 예수님께서 제 발을 씻기신다니요. 제 발은 절대로 못 씻기십니다.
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다.
그러하시다면 제 발, 손, 머리 다 씻겨주십시오.
이미 목욕을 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. 유다야, 발이 많이 거칠구나. 꼭 그 거친 길을 가야겠니?
아, 예수님.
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. 너희가 서로 사랑한 것으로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사람들이 알리라. 나 오직 한 가지 물어봅니다. 이 순간 나에게 주신 이 독잔을 거둬줘요. 다가오는 죽음이 난 너무나 두려워져 흔들리는 맘 어린 몸 무얼 위해 싸워왔나, 누굴 위해 죽는 건가? 이 고통이 나에겐 무슨 의미가 되나요? 좋아요. 아버지 뜻대로 죽겠습니다. 내가 아버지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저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.
잊을 수 없네 하나님의 사랑, 날 살리시려고 주신 생명, 내 십자가 지고 오르신 갈보리 언덕, 날 향한 사랑 때문에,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당하셨네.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. 무지한 우리 때문에, 무지한 우리 때문에.
어? 예수님!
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그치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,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, 그분이 예수요.
빈탕이네.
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?
주여, 그렇습니다.
내 어린 양을 먹이라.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
주여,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.
내 양을 치라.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
주여, 모든 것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.
내 양을 먹이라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녀거니와 늙어서는 너 팔에 벌리니 남이 네게 띠뛰고 원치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. 너는 이제부터 나를 따르라.
주님, 감사합니다. 앞으로 내가 예수님처럼 사랑하게 하소서.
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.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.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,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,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, 사랑 그 사랑, 날 위해 죽으신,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, 다시 오실 그 사랑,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, 영원한 그 사랑 예수.
차렷 인사.